자, 일단은 우리가 기본적으로 지수함수 보면 y는 a의 x제곱이다 이런 꼴로 나온 게 지수함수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면 여기서 a가 1보다 클 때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져? A가 1보다 클 때 그래프는 x축, y축 이렇게 있으면 일반적으로 이렇게 증가하는 형태로 그래프가 그려지는 거잖아요.
네.
그러면 x가 특정한 뭐 어떤 뭐 k 값에 계속 가까이 다가가든 아니면 무한대로 가든 다음에 음의 무한대로 가든 어째 계속 끊어진 점 없이 연결이 돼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실수에 대해서 연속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이제 x가 무한대로 갈 때 a의 x제곱의 극한이 뭐겠어? 무한대로 갈 때 극한은 계속 위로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양의 무한대로 발산하겠다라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지금 등비수열의 극한이랑 좀 비슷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limit x가 음의 무한대로 갈 때는 ax제곱의 극한이 0으로 수렴하겠죠.
네.
만약에 이 밑이 0하고 1 사이에 있으면 어떻게 돼? 0하고 1 사이에 있으면 그래프는 갈수록 감소하는 형태로 그려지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때 x가 양의 무한대로 갈 때의 극한은 뭐겠다?
0.
0으로 수렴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음의 무한대로 갈 때의 극한은 뭐겠어?
무한대.
양의 무한대로 발산하는 거죠. 무슨 말인지 됐어요?
네.
이게 이제 기본적인 그 함수의 극한이고, 로그도 마찬가지야. 자, y는 로그 a의 x 이러면 a가 1보다 클 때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져요? 이런 식으로 계속 증가하는 형태로 그려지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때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이 로그 a의 x의 극한은 계속해서 증가하는 형태잖아요.
네.
그래서 이것은 양의 무한대로 발산하는 거고, 자, 여기서 좀 특이한 게 있어요. 0으로 음의 무한대가 아니라 0으로 가까이 다가가는데 0보다 오른쪽에서만 값이 나올 수 있잖아. 왼쪽에서는 없죠.
네.
그래서 0에서의 우극한 값을 구해주면 뭐가 되겠다? 밑으로 계속 내려가니까 음의 무한대겠죠.
네.
그 다음에 또 a가 0하고 1 사이에 있을 때는 어떻게 되는 거야? 그래프 모양은 이거랑 반대로 점근선이 y축이고 이렇게 아래로 감소하는 형태로 그려지잖아요.
네.
그래서 limit x가 양의 무한대로 갈 때 로그 ax의 식은 음의 무한대로 발산하겠죠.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네.
그리고 이제 요거랑은 반대로 x가 0보다 큰 쪽에서 0에 다가올 때 뭐라고 써놨냐 지금?
limit x가 0보다 큰 쪽에서 갈 때 로그 ax의 그래프는 위로 올라가잖아요.
네.
그래서 이때는 이제 양의 무한대로 발산하겠다라는, 이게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우리가 지수함수, 로그함수 알고 있는 형태니까 이거 이제 극한값을 양의 무한대로 갈 때, 음의 무한대로 갈 때 이런 극한을 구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특정한 x 값에 대해서 극한값 구해라 그러면 연속함수잖아요.
네.
그래서 그냥 함수값 구해주시면 되겠다라는 거. 이해됐어요?
네.
그 뒤에서 이제 문제 나오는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대부분 다 어때? 그 문제들이 다항함수 나와 있는 거랑 아니, 그 등비수열 나와 있는 거랑 비슷하죠. 수열의 극한에서.
네.
그거랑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그 옆에 이제 무리수 e와 자연로그라 그랬어요. 자, 이 e라는 수는 뭐냐면 상수예요. 일단 상수. 그러니까 오일러라는 사람이 처음 발견한 수예요. 그러니까 이런 지수함수나 로그함수를 미분하려다 보니까 이거를 정의해놓고 우리가 미분을 하면 굉장히 편하게 할 수 있는데, 지금 오일러 상수 이런 것들을 모를 때는 지수함수, 로그함수 이런 게 미분이 안 되는 거야. 알겠어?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결국에는 도함수를 구하기, 지수함수나 로그함수의 도함수를 구하기 위해서 이 e라는 오일러 상수를 만든 건데, 자, 뭐냐면 e라는 수는 대략 2.718 뭐 얼마 얼마 이런 수야. 거기 보면 있죠.
네.
2.718 얼마라고 이렇게 뭐 길게 나와 있잖아요. 이것도 하나의 무리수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래서 이거를 뭐를 이렇게 정의를 하냐. limit x가 0으로 갈 때 1 더하기 x의 x분의 1제곱, 요거를 무리수 e라고 정의를 하자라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그러니까 보면은 x가 0으로 갈 때 1 더하기 x면은 1 더하기 0으로 가는 거잖아요.
네.
그러면 일단 지수는 또 어디로 가?
뭐.
지수는 무한대로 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밑은 계속 1에 가까이 다가가는 거고, 이 지수는 무한대꼴로 가는 거잖아요. 다시 말해서 1 더하기 0의 무한대 제곱의 형태인 거죠. 이거를 우리가 e라고 정의를 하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구해 보니까 이런 이제 뭐 공학용 계산기든지 뭐 어쨌든 이런 걸로 다 계산해 봤겠지. 우리가 뭐 계산하기는 힘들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다 계산해 보니까 2.718 얼마가 나오는데, 어쨌든 이 수를 우리가 e라고 정의를 하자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여기에 들어가 있는 수가 꼭 x가 아니더라도 여기에 들어가 있는 수가 1 더하기 얼마에서 이 얼마에 들어가는 수가 0에 수렴하면서 그거랑 역수인 게 이 지수에 있으면 그게 무리수 2라는 거예요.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반대로 x가 무한대로 가는데 1 더하기 x분의 1에 x제곱이면 어쩌겠어? 얘네 둘이 역수관계잖아요. 역수관계이면서 얘는 0으로 수렴하지, x가 무한대로 가면. 그 다음에 이거는 무한대로 가잖아요.
네.
그래서 1 더하기 0의 무한대 제곱꼴의 형태니까 2가 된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됐어요?
네.
이게 이제 무리수 2라고 정의를 하고, 그리고 이제 요 2를 밑으로 하는 로그를 자연 로그라고 정의를 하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로그 2의 x라는 로그를 만들 건데, 우리가 이제 상용 로그는 뭐였어? 밑이 10인 로그를 상용 로그라고 했었잖아요.
네.
그래서 10을 상용 로그는 이제 뭐 자주 나오는 거니까 로그하고 굳이 밑이 없으면 그거는 상용 로그니까 밑이 10이라고 생각하고 풀자 했었잖아요.
네.
자연 로그도 마찬가지로 앞으로 미분하면서 얼마나 자주 나오겠어요. 얘가 미분하면 거의 계속 나오는데 얘는. 그래서 얘를 뭐라고 하냐면 그냥 2만 생략해가지고는 상용 로그랑 구분이 안 되잖아.
네.
그래서 lnx라고 정의하자라는 거야. 기호를 이렇게 쓰기로 약속을 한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네.
그러니까 로그의 성질을 좀 다시 되짚어 보면 우리가 이제 lnx랑 lny를 더하면 뭐겠어요? 밑이 2로 똑같은 로그니까 x랑 y를 어떻게 하면 되겠어?
곱해요.
Xy 이렇게 곱하면 되겠죠?
네.
또 둘이 빼면
Y, Y.
ln y분의 x 진수끼리 나눠주면 되는 거죠. 기억나?
네.
그리고 뭐 lnx의 n제곱이다 그러면 n이 앞으로 나와서 n ln x 이런 식으로 계산이 되는 거죠.
네.
이해됐어요?
네.
여기 계속 해왔어. 뭐 로그의 성질 그대로 이제 성립을 하는 거고, 그리고 이제 이런 것들은 보면 항상 뭐 이렇게만 나오는 게 아니겠잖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limit x가 0으로 가는데 1 더하기 2x의 x분의 1제곱 이렇게 나와 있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자, 2가 되려면 무조건 어떻게 해야 된다 했어? 1 더하기 0의 무한대 제곱꼴이면서, 네?
네.
여기 1 더하기 t에 더해져 있는 수랑 이 지수에 나와 있는 거랑 어째야 된다고? 서로 반드시 역수 관계해야 돼.
네.
그러니까 2x랑 x분의 1은 역수야? 서로?
아니요.
아니잖아요. 그럼 역수가 되게끔 만들어줘야 되겠지. 어떻게? 분모 분자에다가 지수의 분모 분자에다가 2를 똑같이 곱해주는 거예요.
음, 네.
알겠어요? 그래서 limit x가 0으로 갈 때 1 더하기 2x의 2x분의 1제곱 해주고 요거 전체의 제곱이 되는 거죠. 2만 따로 떼가지고.
음,
알겠어?
네.
그렇게 해서 요거가 이제 2가 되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지수에 2가 그대로 남아있으니까 2의 제곱이 된다는 거예요.
어,
이렇게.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네.
이런 식으로 이제 바꿔서 풀어야 되고. 자, 그리고 좀 특이한 형태의 극한값들이 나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떻게 돼 있어요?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ln 1 플러스 x의 극한. 예. 이런 것들의 극한을 구할 때 보면 외워야 돼, 이것은. 그러니까 보면은 일단은 우리가 x분의 ln 1 플러스 x라고 돼 있지만은 이 분모에 있는 x가 어떻게 될 수 있냐면 이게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1 곱하기 ln 1 플러스 x 이렇게 고쳐줄 수 있는 거잖아요.
네.
앞에 계수로 나올 수 있는 거잖아. 분모에 있어도.
네.
자, 그럼 요 x분의 1이 여기 로그의 지수로 올라갈 수 있죠. 계수니까.
네.
그래서 limit x가 0으로 갈 때 ln 1 플러스 x의 x분의 1제곱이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잖아요.
네.
이해돼요, 안 돼요?
네.
자, 이렇게 할 수 있었는데 그러면 이제 아까 전에 방금 우리가 배웠던 게 무리수 2는 뭐라 그랬어요? 1 더하기 0의 무한대제곱이면서 여기 x하고 여기 x분의 1하고 서로 역수관계가 있으면 2라 그랬잖아요.
네.
그래서 이거 자체가 이제 뭐가 되는 거야?
2.
2가 되는 거예요. 근데 ln 2면은 밑이 2인 로그잖아.
네.
그래서 얼마가 되는 거야?
1.
1이 된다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네.
그래서 x분의 ln 1 플러스 x 이렇게 돼 있으면 무조건 이것은 1로 수렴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또 밑이 이제 2가 아니라 그냥 a라는 밑으로 나와 있을 때, 2가 아닌 다른 수로 나와 있을 때 이것은 어떻게 되냐? 우선 우리가 밑의 변환 공식 알죠?
네.
밑의 변환 공식 이용해서 이거 변환해보면 어떻게 돼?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일단 따로 빼놓고 곱하기 로그 a의 1 플러스 x면 밑이 2인 로그로 바꿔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ln a분의 ln 1 플러스 x 이렇게 되는 거 알겠어요?
네.
그러면 ln a분의 1은 뒤로 빼놓으면 limit x가 0으로 갈 때 이게 ln 1 플러스 x의 x분의 1제곱하고 곱하기 ln a겠잖아요. 그쵸?
네.
Ln a분의 1이지.
네.
그러니까 이제 이게 뭐가 되는 거야? 2가 돼서 ln 2에서 1인 거죠. 아까 방금 2에서 됐지. 그래서 남는 것은 이거 자체가 1이니까 요것만 남을 거 아니야.
네. 네.
Ln a분의 1 이렇게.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그래서 밑이 2인 로그일 때는 이렇게 그냥 1이 되는 건데 밑이 2가 아니라 a면 어떻게 된다? Ln a분의 1하고 역수치에서 나오면 된다라는 거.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네.
그리고 또 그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2의 x제곱 빼기 1 이런 게 있어요. 예. 자, 지수 형태의 이렇게 극한값이면 먼저 2의 x제곱 빼기 1을 우리가 t로 한번 치환을 해보게요.
네.
그러면 x가 일단 0으로 가면 t는 어디로 가? X가 0으로 갔어. 그럼 2의 0제곱이잖아.
네. 네.
1이죠.
네.
1 빼기 1이니까 t도 0으로 가죠.
0.
알겠어?
네.
그리고 1 이항 시켜주면 2의 x제곱은 1 플러스 t고요. 그럼 x는 뭐야 이제? Ln 1 플러스 t잖아. 밑이 2인 로그로 바뀌니까.
네.
로그의 정의에 의해서 이렇게 바뀌죠. 이해됐어요?
네.
그러면 이거 이제 그대로 계산을 해보면 x 대신에 이제 ln 1 플러스 t 집어넣고 그 다음에 2의 x제곱 빼기 1 대신에 t 넣는 거죠. T는 0으로 가고, 그래서 limit t가 0으로 갈 때 ln 1 플러스 t 분의 t인 거죠.
네.
그럼 분모 분자 이거 t로 나눠보니까 어떻게 돼? limit t가 0으로 갈 때 이제 t분의 ln 1 플러스 t 분의 1인 거죠.
네.
그럼 이거 얼마야? 이거 방금 아까 어디로 간다 했어?
1.
X에서 t로 바뀐 것 뿐이잖아.
네.
1로 간다 했으니까 1분의 1에서 1이 된다라는 거죠. 무슨 말인지 됐어요?
네.
그리고 또 limit x가 이제 0으로 갈 때 x의 a의 x제곱 빼기 1 이렇게 돼 있으면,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겠죠.
네.
어떻게? A의 x제곱 빼기 1을 a의 x제곱 빼기 1을 t라고 치환을 하고, 먼저 x는 아니, a의 x제곱은 1 플러스 t인 거죠. 그쵸? 그래서 x는 이제 로그 a의 1 플러스 t인 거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여기서 t는 0으로 똑같이 수렴하는 거니까 이것도 바꿔주면 limit t가 0으로 갈 때 어떻게 로그 a의 1 플러스 t 분의 뭐예요? 그냥 t가 되죠. 그럼 이것도 분모분자 t로 나눠주면 limit t가 0으로 갈 때 뭐야? t분의 로그 a의 1 플러스 t 하고 분의 1이죠.
네.
그럼 이거 어디로 간다 했어?
로그 A.
T 아까 여기서 어떻게 된다 했어? x분의 로그 a의 1 플러스 x면 ln a분의 1이라 안 했어?
아, 예.
그러니까 이거 자체도 ln a 분의 1로 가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ln a분의 1분의 1 해서 다시 역수를 취해주면 ln a가 되는 거죠.
어, 됐어요.
이해됐어 안 됐어? 그래서 이렇게 네 가지를 꼭 암기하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우리가 그 미분 계수 처음에 배울 때도 그랬었지만 극한값 계산할 때 여기랑 여기 계수 똑같아야 돼요.
네.
여기 x랑 여기 뭐야, 여기가 2x면 여기도 2x 해야 되고, 그러니까 여기가 뭐 그러니까 요걸 기준으로 따라가야 되겠지.
네.
여기가 3x였어. 근데 여기는 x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분모분자 3 곱해서 3x로 바꿔줘야 돼요.
네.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그렇게.